부패공화국에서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십니까? 혈세낭비 현장을 가다 진도군이 이렇게 교각 다리에 이런 화분을 엄청나게 설치를 했다고 전에 말씀드렸습니다. 이게 왜 문제인고 하니, 이 안전 가드레일은 차량이 이탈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한 겁니다. 그러니까 차량이 이탈했을 때 이 승용차가 됐든 트럭이 됐든 이 가드레일을 이렇게 스쳐 지나가게 됩니다. 비스듬하게 스쳐 지나가든, 그렇게 되면은 운전석이든 조수석이든 그 차량의 측면이 이 가드레일을 닿게 되는데, 그렇게 되면 이런 물건들 때문에 이 조수석에 있는 분이나 아니면 운전석에 계신 분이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됩니다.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런 쓸데없는 이런 화분을 설치해서, 아주 재밌는 건 화분 위에 또 다른, 다른 화분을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그런데 화분의 흙이 아주 메말라 있고, 자 보십시오. 제가 뭐 말씀 안 드려도 한번 보시면 아실 겁니다. 이 시들어 있는 꽃들 참 불쌍합니다. 물도 못 먹고 이렇게 자빠져 있는 모습을 보면 이 꽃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화분은 왜 만들고 또 다른 화분을 설치할 거면은 이렇게 이중으로 왜 돈을 낭비를 합니까? 이 화분에 원래 심어야 되는데 이 화분에 화분을 또 얹었어요. 그리고 물도 제대로 안 줬는지 이렇게 전부 시들어져 있습니다. 시들시들, 이것도 시들하고 이것도 자빠지고, 예, 이렇게 상태가 아주 엉망입니다. 여기는 더 심합니다. 보시면 흙이 완전히 말라 있어요. 지금 굉장히 가물어서 우리가 농작물에도 이 관수로 겨우 이렇게 스프링클러로 물을 줘가지고 키우고 있는데, 지금 물이 상당히 부족한 하천인데 하천의 물도 이렇게 흐르지 않습니다. 거의 뭐 고여 있다시피 하죠. 흐름이 잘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. 아주 미세하게 흐르고 또 좁은 이렇게 협곡을 이룬, 이룬다고 해야 되나요? 좁은 부분으로 아주 조금 이렇게 흐르고 이 하천의 물이 잘 흐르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. 아무튼 이렇게 혈세를 낭비해서 꽃을 다 죽이고 있고, 또 이 안전시설인 이 교각에 이 펜스에 이런 것을 설치함으로써 그 운전자가 도로를 이탈했을 때 오히려 운전자에게 상해를 입힐 수 있는, 그리고 차량이나 이런 데 그 파손을 더 가중시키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좌우에 이렇게 설치했는데 진짜 나라 빚이 이제 천백조를 넘었다고 하죠. 여기는 의신면 청룡교입니다. 혈세낭비 현장을 가다 진도포커스 김성훈이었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